네, 안녕하세요. 네, 발표를 하게 된 청소년정책연구원 청년연구센터의 변금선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를 할 주제는 청년층의 삶의 질 격차에 관한 연구이고요. 이 연구는 저희 청년연구센터장이신 저희 김기현 박사님과 같이 연구를 진행했던 것이고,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릴 것은 이제 예전에 연구를 진행했던 내용이어서 이천십팔 년, 십칠 년 기준의 어, 데이터를 활용했다는 점 좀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연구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고요. 일단 연구의 필요성을 말씀드리면 이 세션의 필요성과도 굉장히 직접적으로 연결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부분 세션에서 전반적인 삶의 질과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왜 하필 수많은 연령대 중에서 청년의 삶의 질을 왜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관련해서는 어쨌든 청년 실업률 계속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체감 실업률 굉장히 높아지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국제적인 수준에 비교해 봤을 때는 한국 청년의 실업률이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닐 수 있지만 변화하는 그런 증가율을 봤을 때 굉장히 급격히 증가하고 있고, 최근 코로나 상황과 더불어서 경제적인 측면에 있어서 청년들의 어려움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실업과 관련된 것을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정책적인 대응이라던가 청년들의 삶의 실태 역시도 좀 경제적인 측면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아시다시피 아동, 청년, 청소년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생애 주기들이 있는데요. 좀 좌장님께서도 이제 청년을 갖다가 뭐 몇 기로 나누고 이런 말씀을 다 하셨지만 아동, 청소년, 청년, 그리고 중장년, 노년이라는 어떤 전체적인 생애 과정에 있어서 청년이 갖고 있는 특성이 굉장히 이질적이고 특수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결국 성인 이행기라는 측면인데요. 성인 이행기는 이제 아동 청소년에서 청년을 거쳐서 좀 자립할 수 있는 성인으로 나아가고 있는 연-, 변화하는 어떤 과정의 상태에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이, 이 시기에 경험하는 여러 가지 삶의 질의 어려움들, 그리고 박탈 상태들, 이런 것들은 전체 사회의 포용성이라던가 통합성을 저해할 뿐만 아니라 청년 개개인들, 그리고 우리 사회 구성원들 개개인들의 삶의 전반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좀 크게 증대시킬 수 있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기존의 연구들이라던가 아니면 청년의 실태를 바라보는 관점들은 앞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경제적인 측면에 그리고 교육과 관련된 성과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삶의 만족도라는 어떤 특정한 어떤 문항 하나를 가지고 이제 뭐 평균 점수를 비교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연구가 이루어졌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어떤 측면으로 봤냐면 앞부분 세션에서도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셨지만 객관적인 어떤 조건과 주관적인 상태들의 다양한 다면적인 그런 영역들의 변수들을 이용을 해서 청년 개개인들이 어, 삶의 질의 수준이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보고, 그리고 또 주목한 부분은 이 청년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청년 집단 안에 내적인 격차가 과연 얼마큼 발생하고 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차원성에서 대해서도 굉장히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기존의 어떤 지표들이 특정한 그 지표 변수의 평균적인 비율이라던가 상황들을 봤다면 이 연구에서는 사실 개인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했기 때문에 개개인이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에 대한 그 영역별 중첩성에 좀 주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각 영역에 있어서 삶의 질이 낮은 어떤 영역들이 얼마큼 중첩이 되고 그러한 중첩된 다차원적인 격차를 경험하는 청년들의 특성이 어떠한지를 어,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주목해서 보고 싶었던 부분은 앞부분에 이제 격차에 대한 이야기도 또 많이 나왔는데 과연 이 격차가 어떻게 측정을 해야 될 것인가 저도 굉장히 고민은 되는데요. 여기서는 좀 격차를 영역에 있어서의 삶의 질이 높고 낮은 수준의 어떤 격차로 확인을 하고, 또 사회 구조적인 불평등의 측면에서 청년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는 이 청년들은 결국에 가구의 어떤 속해 있다가 독립을 해 나가는 성인으로 이행해 나가는 사람들이라는 점에서 어떤 불평등의 세대 간 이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불평등의 세대 간 이전을 볼 때 소득의 어떤 뭐 관련성을 보기도 하지만 기존의 연구들을 좀 봤을 때는 부모의 어떤 가족 배경, 그러니까 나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그 교육 수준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직업지위를 통해서 보는데요. 여기서는 사회 구조적 불평등을 좀 부모의 어떤 교육 수준을 통해서 좀 확인을 하고 이러한 그 삶의 질의 격차가 세대 간 이전이라는 측면에서도 좀 나타나는지 좀 탐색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일단 청년이라고 했을 때 과연 그럼 청년의 연령 굉장히 이게 쟁점이 되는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 이제 청년기본법이 이월에 이제 시행이 돼서 팔월 이제 시행 예정인데 이 법에서는 청년의 연령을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로 정의를 했습니다. 근데 모두 아시다시피 그 청년 고용 촉진 특별법이나 이런 곳에서는 이십 대까지 청년을 갖다 보통 제한을 하고 외국의 뭐 오이시디 국가에서 뭐 청년들에 대한 빈곤을 할 때는 이십사 세로 이 청년 연령을 갖다가 구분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특히나 이제 기본법에서 삼십사 세로 이제 정의를 한 것은 그 성인으로 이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지연되고 지체되는 현상이 발생되는 그런 지점들 때문에 삼십 대 초반까지도 청년 연령으로 봐야 된다라는 그런 사회적인 좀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적인 연령은 청년은 십구에서 삼십사 세인데 이 연구에서는 저희가 십구 세부터 이십구 세, 결국에는 좀 이십 대 청년에 좀 초점을 맞췄습니다. 왜냐하면 이 청년들한테 청년이 몇 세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청년들이 생각하는 청년 연령 인식이 이십 대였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스로 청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연령대에 좀 초점을 맞춰서 분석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일단은 여기 연구에서는 청년을 이십 대 청년으로 지-, 어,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청년층의 삶의 질을 볼 때 앞부분에 이 부분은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요. 어, 청년 정책이 올해부터는 체계적으로 좀 더 추진될 여러 가지 기반들이 만, 완성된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기존에 십여 년 동안 청년 정책이 어떻게 발, 이렇게 발전해왔는지를 보면 대부분의 청년 정책이 대-, 뭐 일자리 중심으로 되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하다 보니까 일자리 외의 다양한 영역에 있어서 청년들의 삶의 실태에 대해서는 크게 주목을 받아왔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청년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볼 것인가라고 했을 때 이 연구에서는 다중격차라는 어떤 개념에 좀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이 다중격차란 말 자체가 조금은 어, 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익숙한 영역일 수도 있는데요. 말, 앞에 말씀을 드렸듯이 격차란 것은 결국에 어떤 상태의 차이를 의미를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각 영역에 있어서 삶의 질이 높고 낮음의 차이를 통해서 격차를 확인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다중격차라는 측면에서 다양한 영역에서 그 격차들, 즉 삶의 질이 낮은 경험을 하는 청년들이 어떤 어떤 영역에서 중첩된 그런 상태를 경험하는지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좀 더 이 격차의 그런 의미를 좀 보기 위해서는 어, 개인이 바꿀 수 없는 사회경제적인 지위 혹은 출생 상태에 있었을 때 여러 가지 지위에 따른 극복할 수 없는 어떤 불평등의 상태를 갖다가 같이 보는 게 중요한데, 이 연구에서는 그런 수준까지 좀 보기는 좀 어려웠고요. 탐색적으로 인구사회학적인 특성과 아까 말씀드렸던 부모의 가, 어, 가족 배경을 중심으로 그 격차를 확인을 하였습니다. 네, 이 연구에서는 저희 연구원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 청년 사회경제 실태조사 자료를 활용을 했고요. 이 조사 자체는 만 십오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이천칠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는 데이터입니다. 근데 이 연구에서는 팔십팔 년생부터 구십팔 년생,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이십 대 청년에게 초점을 맞춰서 분석을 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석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이제 삶의 질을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앞부분에서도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연구에서는 기존에 이제 한국인의 삶의 질 영역을 갖다가 구성하는 열한 개 영역 중에서 이 데이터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여섯 개 영역에 좀 한정해서 확인을 하였고요. 다중격차 집단을 식별하는 데 있어서는 각 영역 여섯 개 영역 중에 세 개 이상 영역에서 삶의 질이 낮은 것으로 확인된 영, 그 청년들을 어, 다중격차 상태에 놓여 있는 청년으로 좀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러한 집단들의 특성과 현황들을 좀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에서 좀 확인을 하였고요. 마지막으로는 과연 그렇다면 이런 중첩된 영역에서 삶의 질이 낮은 청년들이 왜 그러한지에 대해서는 어, 선형 확률 모형을 적용해서 어, 분석을 했습니다. 그 여섯 개 영역에 대해서는 아래 그 그래프에 나와 있는데요. 경제, 교육, 노동, 건강, 사회관계, 시민참여, 행복 이렇게 여섯 개 영역으로 나눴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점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기존에 이제 삶의 질을 측정할 때는 교육이랑 그리고 노동 혹은 고용을 이제 따로 이제 보는 그런 영역으로 나눴었는데요. 이 청년층의 특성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행하는 과정, 변화하는 과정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교육을 받고 노동시장에 진입하는 이런 학교에서 노동시장으로 이행을 보기 위해서는 교육과 노동을 별도의 영역으로 측정하면 이게 측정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교육과 노동을 하나의 영역으로 봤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건강의 경우에는 정신건강과 비만도로 측정을 하였는데, 사실 이게 주관적인 건강 상태나 아니면 의료에 대한 접근성 이런 것들을 측정할 필요가 있었는데, 데이터의 한계로 일단 굉장히 자기 스스로 비만하다, 비만 상태라고 인식한다라는 것으로 이제 좀 대체하는 문항을 활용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사회관계, 시민참여, 행복, 그리고 행복과 관련해서는 여기서는 얼마나 행복한가 아니면 주관적인 만족도 이런 걸 보기보다는요, 저희가 이제 문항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어, 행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을 얼마큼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그런 것에 대해서 얼마큼 만족하느냐에 대한 그 문항을 갖고 있어서 그 문항을 통해서 행복 영역을 측정했습니다. 네, 일반적인 특성입니다. 전체 그 비율들에 대한 내용들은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질 상태에 대해서 결과표를 보여드리면요. 이제 결-, 경제에 있어서는 채무가 있는 청년이 십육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제 박탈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여섯 개 영역 중에서 네 개 이상 박탈을 경험하고 있는 청년이 사 점 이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교육과 노동은 이제 니트와 그리고 경제활동, 비경제활동으로 나눠서 분석을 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에서 조금 더 이제 좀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정신건강 상태가 나쁜 청년이 이게 이십팔 점 일 퍼센트 정도로 이게 좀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는데, 이게 좀 상대적인 지표이기 때문에 좀 다소 높게 나타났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회관계에 있어서는 친근한 친구가 없다라고 응답한 친-, 그 청년이 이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외출 횟수가 거의 없다라고 응답한 청년이 삼 점 사 퍼센트였고요. 그 시민 참여와 관련해서는 이제 정치 효능감이 낮다라고 응답한 청년 칠 점 팔 퍼센트였고, 행복 조건 만족도가 낮은 청년이 이십육 점 육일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년들 중에 다수, 그러니까 네 명 중에 한 명의 청년들은 내가 행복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조건들에 있어서 만족하지 않는다라고 응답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역별 삶의 질이 낮은 청년들의 비율을 좀 영역별로 한번 다시 한번 재구성해 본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신건강 영역의 그 영향으로 인해서 건강 부분에 있어서 삶의 질이 낮은 비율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행복 조건도에 있어서 굉장히 높은 비중을 보통 나타냈으며, 그리고 이제 경제에 있어서도 부채 비율, 부채를 가지고 있는 청년들, 그리고 박탈을 경험한 청년들의 비중이 높은 것으로 인해서 조금 다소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청년들의 경우에는 어쨌든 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노동시장에 처음으로 진입을 해서 평생 동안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직업을 결정하고, 그리고 자기의 가정을 꾸리는 어떤 이런 이행 과정의 특성을 보이기 때문에 청년들의 현재 상태에 따른 삶의 질의 영역들의 수준이 어떤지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경제활동 상태 여부, 그리고 경제활동 상태 중에서도 취업과 실업, 그리고 비경제활동은 어, 재학생과 비재학생으로 나눠서 확인을 한 것인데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건강에 있어서 그 삶의 질이 낮다라고 응답한 청년 비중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난 그 청년들의 상태를 보면 실업 상태이거나 그리고 미취업 중에서도 비재학 청년인 경우에 그 비중이 높게 나타났고요. 그리고 행복 조건에 있어서도 실업 상태와 비재학 청년들, 그리고 경제에 있어서도 어, 실업 상태인 청년들의 그 삶의 질 수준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어서 이제 여섯 개 영역 중에서 중첩적으로 몇 개의 영역에서 이 삶의 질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는지를 카운트를 해봤는데요. 영 개, 그러니까 하나도 이제 삶의 질에 있어서 낮은 상태에 놓여 있지 않은 청년은 삼십칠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개 영역은 삼십일 점 구 퍼센트였고요. 두 개 이상의 중복 경험을 한 청년들의 비중이, 어, 상당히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각 상태별로 이 여섯 개 영역 중에서 세 개 이상 영역에서 삶의 질이 낮은 것으로 확인된 청년들의 비중을 영역별로 확인을 해봤더니 여기서도 앞부분에 보셨던 것과 좀 유사하게 실업 상태인 청년과 그리고 비재학생인 청년들이 중복된 영역에서 삶의 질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상태를 고려하지 않더라도 전체 청년 중에서 십사 점, 십사 퍼센트 이르는 청년들이 삶의 질이 세 개 이상 영역에서 좀 낮은 상태에 놓여 있다라고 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다음은 이제 중복 경험 분포를 또 다른 방식으로 보여드린 거여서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세 개 이상의 영역에서 삶의 질이 낮은 청년들이 과연 어떤 영역에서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하는지를 전체 청년과 경제활동 상태를 하고 있는, 있는 청년, 비경활 청년으로 나눴을, 나눠서 봤을 때도, 어, 그 차이가 좀 보였는데요. 앞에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인 경향에 있어서는 행복 조건이라던가 건강 영역에서 이 삶의 질이 낮은 것으로 나타난 그 비중이 굉장히 높게 나타났는데 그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른 경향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경제활동 상태인 청년들의 경우에는 의외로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서 오히려 더 박탈이나 이런 경험들이 좀 있는 것, 그리고 부채의 경우에는 이 일을 하면서 뭔가 이제 집을 갖다 마련을 한다거나 아니면 학자금 대출이나 이런 걸 갚아야 되는 이런 부담들로 인해서 이런 부분이 다소 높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인구학적인 특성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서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은 혼인 상태와 자녀 유무에 따른 차이를 봤을 때 혼인 상태가 기혼이거나 자녀가 있는 경우에 오히려 삶의 질이 굉장히 낮게 나타났어요. 근데 저희가 청년들의 삶의 질이나 삶의 현황을 갖다 볼 때 청년들이 결혼을 이제 필수가 아니라 선택으로 선택하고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결혼을 하거나 가족을 형성하는 것 자체가 삼십 대 이후에 어떤 결정되는 어떤 경향이 발견된다는 것 때문에 청년을 이야기할 때 결혼이라던가 아니면 아이를 키운다던가 이런 가족 형성과 양육에 대한 부분은 좀 약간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연구에서는 이십 대 청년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이십 대에 이미 가족 형성을 경험한 청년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그런 변화의 경향에, 경향에 뭔가 이렇게 지금 따라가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삶의 질이 낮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각각의 변수들을 투입해서 세 개 이상 영역에서 삶의 질이 낮을 그런 위험이 얼만큼 높은지를 봤는데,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부모의 교육 수준의 변수가 유의하게 나왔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뭐냐면 본인이 바꿀 수 없는 어떤 가족 배경에 의해서 현재 이십 대 청년들의 삶의 질 수준이 달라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이러한 것들이 결국엔 사회 구조적인 불평등으로 인해서 이십 대 처음으로 출발을 해야 되는 청년들의 삶의 질이 불평등하게 좀 구조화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결론으로 넘-, 넘어가는데요. 일단은 계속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청년들의 경우에는 특히나 다차원적인 접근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그리고 청년의 특성 자체가 다른 세대와의 다른 어떤 이질성도 있지만 청년 집단 안에서의 어떤 이질적인 격차 역시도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보이는 어떤 청년들의 보편적인 특성과 더불어서 그 보편적인 특성 안에서도 특별하게 어떤 정책적인 지원이 필요한 청년들을 식별해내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삶의 질 측정 포럼이라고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해본 것이 뭐냐면, 계속 저희가 청년 정책을 연구하면서도 항상 그런 고민을 하거든요. 전체적인 것들을 갖다가 같이 보는 게 맞냐, 전체 사회 경향을 같이 보는 게 맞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든 연령대의 보편적인 사회적 위험에 대응하는 게 맞냐, 아니면 특정 연령대를 특정 대상으로서 접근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근데 삶의 질의 경우에는 특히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여러 영역들이 좀 모든 연령대에 똑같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 영역들도 있지만, 특히나 특정 경험을 하는 이 청년기의 경우에는 좀 각각의 영역에 있어서 삶의 질의 수준을 좀 측정할 수 있는 청년의 특성을 갖다 좀 고려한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한국 사회의 특수성을 좀 고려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청년을 대상으로 한 삶의 질을 측정하는 여러 시도들이 외국에서도 지금 되고 있고 오이시디에서도 그런 키트을 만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오이시디 같은 경우에는 주로는 서구 국가를 중심으로 변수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청년, 특히나 한국 청년들의 특성을 고려하지 못한다는 부분들이 굉장히 좀 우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청년의 연령부터 이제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 청년들은 고학력이기 때문에 저학력 중심의 어떤 교육 훈련에 대한 접근을 갖다 중심으로 하는 유럽 국가의 접근과는 좀 차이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대부분의 청년들이 여전히 부모와 함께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본인이 선택하는 것일 수도 있고 사회적인 요인 때문에 그것을 선택하지 못하는 청년들도 있는데요. 이런 어떤 사회 문화적인 특성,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청년이 이 가구 안에서, 사회 안에서 어떤 지위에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인지에 대한 그런 사회 문화적인 특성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그런 외국의 어떤 지표들을 활용하는 것들에 굉장히 제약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상입니다.